안녕들 하세요. 요즘 다시 주변에 이를 보면 감기 기운들이 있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면역 체계가 조금씩 이렇게 깨어지나 봐요. 제가 늘 얘기하던 저는 이제 저희 토복령 오늘 씻어서 넣었거든요. 토복령 한 주먹 넣고 그다음에 물을 끓여요. 한 요 정도, 한 1리터다 지금 넣고 끓일게요. 끓일 때 이 주전자가 대부분 보면 위에 뚜껑도 쓰대는 경우도 있지만 저는 막고 안 끓이고요. 요 삼베 덮개를 우리 늘 쓰던 거라 꼬라지가 이래요. 근데 새 거는 이제 요렇게 돼 있어요. 근데 요렇게 넣고 끓여요. 요렇게 끓으면 여기서 수증기가 이렇게 막 올라갈 거 아니에요. 올라가면서 나쁜 것들은 얘가 빨아들이고, 또 다 하고 나서 끓여가지고 식힐 때도 여기에 옮겨가지고 다시 뚜껑을 이렇게 닫아서 그냥 냉장고에 안 넣고 늘 여기서 먹으면 요 하루 요 정도 1리터 두 번 끓여 먹거든요. 그게 그렇게 해서 저희가 먹어요. 근데 이번엔 제가 왜 이 삼베 제품 소품을 하냐면 여름에 더 우리가 위생적이에요. 그리고 사람이 우리 빌 게이츠 아시잖아요. 빌 게이츠도 설거지는 양보하지 않는다. 그거 자기가 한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청소하고 설거지 명상이라고 제가 전에 한번 얘기한 적 있을 거예요. 먹기는 잘 먹었어. 먹어놓고 설거지 한번 귀찮다 하는 사람 많아. 방도 집안 청소하자면 되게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귀찮아하고. 근데 그거를 정말 깨끗이 다 하고 나면 우리 기분 상쾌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설거지 명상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아저씨가 몸도 조금 인지 능력이 좀 떨어지고 그래서 제가 설거지를 꼭 우리 아저씨한테 시키거든요. 좀 부족해도. 저희 수세미가 이만큼 놓고 이게 하도 삶아대가 돼서 색깔이 이래요. 저희 수세미 한번 보세요. 다 저희는 정품을 안 써요. 왜냐면 하다 보면 로스 생기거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오래서 이렇게 해도 멀쩡하죠. 그러니까 요렇게 쓰거든요. 올해 요렇게 저희가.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놓고 써요. 요렇게. 왜냐면 세제 안 쓰고 기름기 놓고 한번 닦아 놓고 또 한번 닦아 놓고 우리가 한꺼번에 삶아서 그냥 쓰거든요. 안 그러면 이제 소금물에 삶거나 하거든요. 우리가 보통 손을 닦거나 할 때 비누로만 그냥 닦잖아요. 근데 설거지 할 때만큼은 우리가 액상 세제를 닦고 하면 깨끗할 줄 알죠. 그게 도로 입으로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요걸로 그냥 설거지 하기 전에 손을 닦으면 깨끗해 오히려. 그러고 나서 우리 손 닦거나 세수를 하거나 하면 어때요? 그냥 바로 건조 타월로 사용하잖아요. 그러듯이 그릇을 설거지를 다 하고도 바로 삼베 행주로 바로 뽀동뽀동하게 닦아주자고요. 물기 있게 놔두지 말고. 물기가 있는 순간 눈에 안 보이는 곰팡이가 피기 시작한다고요. 습기가 있잖아요. 요즘 안 그래도 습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습한 거 없애주는 거는 삼베가 최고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거 다시 드리려고. 그리고 좀 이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저는 방바닥도 닦고요. 그 다음에 운동화 밑에, 신발 밑에 깔면은 뽀송뽀송해요. 그래서 그거 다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요렇게 요거 두 개. 그 다음에 이거 여행 가시거나 할 때 저기 이 안에 속옷 같은 거 넣어 갖고 가시든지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온팩, 찐팩 있잖아요. 그거 주머니로 사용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요거까지 제가 드릴게요. 그 대신 또 댓글을 너무 정말 많이 또 응원해주고, 정말 저희가 삼베 사업하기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정말 여기저기서 뭐 바느질 하시는 분들은 바느질 하기 힘들다, 원단 때문에 어떻다 뭐 이러고, 사실 그런 것들 때문에 마음이 힘들 때가 많아요. 근데 그걸 그렇게 응원들 해주고 해서 이번에 응원해 주신 저번 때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박은자 할매, 그 다음에 이민정 할매, 그 다음 이름을 한 분을 정말 잘하는데 이름을 잘 뭐 유영인지 하여튼 하여튼 그분이 한 분 계세요. 세 분한테 이제 이번에 뭐 다른 또 물건 사시면 했지만 내가 이거 세트를 하나씩 드릴 거예요. 이번 당첨자, 댓글 당첨자 세 분은 제가 이걸 드릴게요. 이제 너무 고맙고, 정말 댓글 달기가 쉽지 않은데 물건 사고 또 댓글 달아줘 너무 좋다고, 그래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까 내가 설거지 청소 얘기하다 말았잖아요. 근데 진짜 우리가 수행하러 가면 맨 처음에 청소부터 시켜요. 근데 어디 청소를 시키냐면 법당 청소를 시켜요. 근데 그때 엎드려서 빗자루질을 하면 안 돼. 전부 걸레로 이렇게 훔쳐내고 그다음 물걸레질 하거든요. 그러듯이 그래 내 마음이 고요해지고 평화롭게 된대. 성취감, 자존감. 예? 그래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청소하고 설거지는 자식들한테 꼭 가르쳐 줘야 돼요. 그게 기본. 어떻게 하는 기본. 예? 우리가 늘 그래야 반듯하게 자기가 누울 자리, 발 뻗을 자리를 제대로 안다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가르쳐 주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옛날에 사람을 알아차리는 중에 하나는 저희 엄마가 이게 우리가 여러 집 살았거든요. 근데 이제 세를 주잖아요. 근데 비가 오면은 부침개를 해, 엄마가. 그 부침개를 해서 쭉 집집 가가호호 나눠줘요. 나눠주면 어떤 집은 빈 접시 부침개 해서 줬잖아요. 줬는데 그 빈 접시가 미안해서 거기에 다른 뭐 과일을 담든 뭐 감자라도 쪄갖고 담든 옥수수라도 쪄갖고 담든 해서 갖다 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빈 접시만 잘 먹었습니다 하고 빈 접시를 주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접시 채로 안 줘. 접시가 다 먹어버렸어. 그렇게 세 가지 유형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엄마가 다음에 또 부침개를 하거나 줄 게 있으면 그래도 빈 접시라도 접시까지 먹은 집을 빼놓고 다른 집을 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또 여전히 새 집을 줘요. 이제 세 종류의 집을 줘도 마찬가지로 접시까지 다 먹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런 집은 서서히 멀리하게 되고 끊게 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세상사 이제 사람을 알아보려면 그런 게 있어요. 저희도 근데 거래처가 여러 군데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너무 물건 좋게 만들어서 너무 고맙다고 막 이렇게 명절 때 되면 선물도 보내주는 사람이 있고, 택배로 물건을 보낼 때 자기가 택배비를 걸고 주는 사람이 있고, 막 그런 수고비를 대신 자기가 내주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요 같은 거래처인데도 택배비 하나 전부 다 우리가 받게끔 하는 사람도 있고요. 명절 때 우리가 줘도 자기는 하나도 일체 하나도 안 주는 사람도 있고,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물건도 거래처인 곳에서도 비누 이제 판매처가 아니고요. 우리 제품을 만들어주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납품을 받는 거죠. 그러면 이제 실 같은 경우 실도 이제 이렇게 받아 이제 우리한테 감아서 일감을 우리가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너무 고맙다고 이제 뭐 푸성기라도 갖고 온다든지, 비누가 너무 좋아서 그냥 받았던 그 비누가 좋아서 그러니까 비누 몇 장 좀 더 이렇게 저희가 사갈 수 있을까요? 하는 분이 계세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거저 주기를 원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사람이 보이더라고요. 사람을 보는 방법은 내가 내 것을 한번 줘보고 어떻게 나오나를 보면 확실하게 보이더라고요. 우리 함께 사람 보기 합시다. 그리고 오늘 옷 어때요? 오늘 수행하는 옷 같죠? 정말 제가 옛날에 많이 <laughs> 본연스님하고 같이 강의 다닐 때 입었던 이런 형태의 옷인데요. 편하고 시원하고 그래서 한번 입어봤어요. 근데 정말 편안해요. 조각바지하고 이렇게 입어도. 그래서 앞전에 했던 거 새로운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어떤 분은 댓글에 홈페이지 가서 사면 억울하니까 네, 한 번만 더 해주세요, 그런 거 좀 해주세요 하고 댓글로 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저는 계절을 앞서서 물건을 만들어 주면 다른 분들은 계절에 입각해서 딱 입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해달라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선보입니다. 그레이로 어때요? 네? 어떠냐고요? 괜찮죠? 이거 아랫단 그 하늘색 그 셔츠하고 디자인은 같아요. 이렇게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이거. 그 다음 바지는 88도 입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 같이 이렇게 넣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잠궈도 되지만 오픈해서 안에 우리나라 끝나시 입었거든요. 이렇게 그냥 티 입고 입어도 되고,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도 되고요. 팔은 요 정도 이렇게 걷어도 되고요. 잠궈도 되고요. 그래서 요거는 준비해 놓으면 그냥 지금도 그냥 이렇게 입지만 가을, 초가을까지 서서하니 입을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색깔 괜찮죠? 점잖고. 반팔 남방 입어도 깔끔해요. 요 그레이의 색상하고는 괜찮죠? 이렇게 편하게 그냥. 네, 똥꼬바지. 블랙 똥꼬바지는 은근히 그래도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 점잖은 건 좀 그렇고, 어쨌든 시원해 보이죠? 위에 이렇게 요 안에 끈나시 입었어요. 끈나시 입고 이렇게 입었으면 네, 이렇게 깔끔하면서 군더더기 없죠. 이 똥꼬바지는요 진짜 편안해요. 이렇게 그냥 푹 앉아도 되고 진짜 하나 강추하고 싶어요. 정말 괜찮아요. 이건 하나 정도 있으면 반바지 그냥 펄렁거리 갖고 입는 거하고, 오늘 이제 바지 제가 많이 이건 소개하는데요. 뭐 어떻게 입어야 예쁘다, 어떻게 입어야 될까요? 하고 상담톡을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래저래 막 자꾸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보라 그러고. 근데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입어도 괜찮아요. 크게 뭐 오버핏도 안 들어가고 이렇게 편안하게. 네, 이 원단이 진짜 좋은 거예요. 아시죠? 근데 이게 이제 저한테는 커요. 약간 오버핏 77까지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한테 조금 크거든요. 이렇게 간단. 이게 바지는 88이니까 이렇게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입은 게 어때요? 안정된 느낌이죠. 그냥 툭 걸쳐도 약간 세련되고 안정된 느낌. 뭔가가 약간 지적인 느낌도 있죠. 괜찮아요. 이번에 이거 자켓 괜찮게 나왔죠. 이 웃두리를요 이제야 몇 장 <laughs> 만들었는데요. 요거 맞춰. 아니 상담톡으로 어떻게 입어야 예뻐요 하고 뭐하고 입을까요? 아니 본인이 사놓고는 뭐하고 입을까? 그럼 생각 없이 사나봐. 뭐하고 입을까요? 상담하면 어떻게 하냐고. 체형도 모르고 한데. 그래서 이게 내가 왜 이걸 하냐, 88도 88 되신 분 이걸 입어요. 이게 넉넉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요 지금 그죠? 우리 반바지하고 입으면 괜찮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내가 살짝 이렇게 넣었어요. 이렇게 입어 자연스럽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급조하게 몇 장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 색깔 맞춰 입으라고. 괜찮죠? 어울리죠?
시원하게 보이죠? 응? 그러면서 추하지 않게 깔끔하면서 이렇게 입어도 흰 바지 염려스러우면 여기 뒤에 가려주고 괜찮잖아요? 팬티가 뭘 입어 보일 거 이렇게 그것도 괜찮죠? 이렇게 입으셔도. 요게 이제 조금 흠이 66이라는 거. 에? 66만이 <laughs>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렇게 만들었네. 이거 다 삼베 100%예요. 두 개는. 이 바지 진짜 시원하죠. 근데 바느질하기 제일 까다롭고 힘든 바지. 조금 가위질을 조금만 속도 내라면 휙 돌아와. 재봉질도 해도 그러고 천천히. 너무 힘든 바지. 원단 짤 때도 직조도 그러고요. 받아보신 분, 입어보신 분 아실 거예요. 근데 이번에 다 바지 시리즈로 편하게 입으라고 이분 또 했거든요. 근데 정말 재봉팀한테, 우리 봉제팀한테 죄송할 때가 많아요. 힘들게 힘들게 해주시는데도 진짜 봉제, 우리 삼베를 만드는 일은 사명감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삼베를 알리는 일에 나도 함께 동참을 해야 한다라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신 분이야말로 저희 바느질을 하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정말 이제 조상 대대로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의 것이다 라는 걸 우리나라의 자존감, 그 다음에 만들어냈다는 성취감 내지 정말 가지고 계신 분이야말로 우리와 함께 예고은과 함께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새삼 또 느껴요. 제가 처음에 삼베를 하면서 수의도 했거든요. 그래서 수의는 이제 전에도 예전에 한테 보여드리지만 손바느질로, 그거 이제 내부모 수의 만들기 운동도 했고요. 그러면서 하다 보니까 장례식장도 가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그 지간분도 만나 뵙고, 그 다음에 염하시는 분도 뵙고 그랬거든요. 삼베를 정말 제대로 된 정말 재봉질이 아닌 손바느질로 해서 정말 유골이 제대로 거기서 썩게끔 하는, 깨끗하게. 그래야 삼베가 땅속에 들어가 이게 다시 발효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삼베 정말 생지할 때는 된장도 묻히고 치자도 묻히고 그러거든요. 그러면서 거기서 발효가 일어나서 땅에서도 제대로 땅이 안에서 움직이고 지렁이도 살고 뭐 이러듯이. 그래서 이제 다 토양도 깨끗하고 우리가 작물도 하고 하는데, 조금 안타까운 것은 요즘 너무 매장이 아니고 화장을 한다는 것에 조금 이제 화장하면 다 그 화학적인 게 전부 다 하늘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하늘로 올라가서 다시 구름에 모여서 다시 내려오니까 우리한테 도로 이제 오는 거죠. 근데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약간 기분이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러듯이 우리가 이제 정말 제대로 된 고귀한 옷들을 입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원피스 해달라고 누가 그러더만요. 근데 이거 홈페이지에 있나? 있을 텐데 그건 안 사고 나보고 해달래. 근데 이거 77 반까지 입어요. 깔끔하고 뒤에 단추 쫙 있어서 입고 벗고 편하고, 여름에 그냥 이렇게 입고 다녀도 편하고 괜찮죠? 77 반까지 입어요. 네, 이게 이렇게 오픈해도 되고요. 전 이제 단추 이렇게 하나 입고, 이 바지하고 기장이 지금 비슷하잖아요. 이렇게 입고 그냥 이렇게 안에 뭐 끝나시 입어도 되고, 다른 티 입어도 이 블루하고 비슷한 게 입어도 괜찮고요. 이렇게 입고, 그죠? 이렇게 다녀도 되고, 이제 이렇게 다 단추해서 입어도 되고, 이렇게 괜찮죠? 요 바지가 엄청 편해요. 그래서 이것도 끈 해갖고 88까지 통이요. 이 허리가 커서요. 이거 웬만히 다 입어요. 이렇게 엉덩이 아주 큰 88 아니면 이거 다 괜찮아요. 요것도 크게 만들었거든요. 통바지 그 크기인데 짧게 했어요. 시원하게 입게. 그래서 요거 정도도 한 77 반 요렇게 넉넉하게 88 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입고 편하게 바캉스 룩이라고 해야 될까?